여러분들 타워 오브 판타지 열심히들 플레이하고 계시죠? 나라카 말고 퍼펙트 월드 게임 산하 호타에서 개발한 오픈 월드 모바일 게임 타워 오브 판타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정식 출시했고요. 현재 일 년이 넘었지만 초기 오픈 당시와 비교하면 사람들이 많이 빠진 건 사실입니다. 국내 출시 당시 짭신이라고 불렸고 현재도 그렇게 부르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처음 오픈했을 당시 초반에 조금 플레이를 했어요. 월간권 정도만 구매하고 그 외에는 현질 없이 진행했죠. 메인 퀘스트 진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 후로 슬슬 접속이 뜸해지다가 올 초부터 출석 개념으로 접속해서 일 일 퀘스트 정도만 조금씩 해줬거든요. 그런데 어느덧 구십오 레벨까지 찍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왜 그랬는지 조금씩 현질하더니 코스튬까지 지르게 됐는데 인간적으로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새벽별이 두 번째로 구매하는 코스튬입니다. 류아라는 녀석이 나왔을 때 같이 전용 코스튬이 뽑기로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조금씩 현질하기 시작했어요. 뭐에 홀렸는지 아무 거리낌 없이 충전, 사라지는 건 일 분도 안 걸림. 돈이 증발하는 게 이런 느낌? 뭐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두 번째로 지른 새벽별 코스튬입니다. 탈 것도 같이 있었고요. 깔끔하게 얼마에 구매할 수 있게 해주지 십오 회를 돌리면 랜덤으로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제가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에서 동일하게 코스튬을 얻을 수 있게 기간 한정으로 나온 적이 있었죠. 그 시스템이랑 똑같아요. 이십 회였나? 다 돌리면 세 개의 코스튬을 얻을 수 있었는데 타워 오브 판타지는 코스튬 한 개, 탈 것 한 개, 그 외에 잡다한 것들. 마지막 십오 회차에 받을 수도 있고 첫 일 회차에도 받을 수 있는 랜덤 가차이기 때문에 처음에 나오면 아싸 돈 벌었다 그건데 결국은 십삼 회차에 코스튬이 나오고 탈 것까지 욕심부려서 마지막에는 탈 것이 나오더라고요. 십일만 구천 원 충전하기 전에 사 회차 정도 돌린 상태였는데 남아있는 십일 회차를 돌렸는데 충전한 흑수정과 티타늄 수정이 증발합니다. 첫 충전은 아닌데 오랜만에 충전을 하니 육천사백팔십 개의 티타늄 수정, 육천사백팔십 개의 흑수정을 받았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코스튬은 만족해요. 코스튬은 중국풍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중국 게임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중국스러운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말고. 이 게임 특징이 레플리카라고 하는 무기로 코스튬을 전환할 수 있고 별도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캐릭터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고 다른 유저가 만든 커스터마이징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걸리적거리는 게 변경 후 적용할 때 흑수정 백 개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변경하는데도 게임 내 재화가 소비되는 건데 흑수정은 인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라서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은근히 킹받음. 삼 점 영 버전 구주편 메인 스토리가 오픈됐지만 아직도 비너스편 진행 중이고 조만간 구주편으로 넘어가게 되네요. 그동안 뭐 하신 거죠? 네, 그냥 접속 후 기본 클릭질 후 일, 이 숙제 심플하게 끝내고 접종하면서 다른 게임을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메인스토리, 레플리카 스토리, 컷신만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타워 오브 판타지 열심히 플레이 해주세요. 저는 크라운 서버에 서식 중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지르게 된 원인이 레드코어 한 개를 돌렸는데 류아가 한 번에 나오고부터입니다.